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미니쿠퍼 S 5도어 기본형 3세대 차량입니다. 2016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35,000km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엔카 진단받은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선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쭉 보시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크랙 보이지 않고요. 다음 범퍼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봤을 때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림 끝쪽에 살짝 생활기스 있는 거 확인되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6.79로 80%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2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림 끝쪽에 살짝씩 생활기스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7.11로 85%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내부 보시면은 관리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2열 폴딩해서 더 넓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도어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조석 측면도 관리 상태 깔끔한 거 확인되고요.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35,210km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앞쪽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에 보겠습니다. ECM 룸미러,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있고요. 위에 쭉 보시면은 선루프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앞쪽에 모니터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 있고 운전석 보조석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컵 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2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시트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쭉 보시면은 손상 없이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위에 보시면은 2열에도 썬루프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쭉 보고 있는데요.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쪽에서 쭉 보고 있는데요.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미니쿠퍼 S 5도어 기본형 3세대 차량이었습니다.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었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